안녕하세요, Techmong입니다. 어제 저녁 저는 되게 심한 악플로부터 시달렸어요. 그 이유는 바로 갤럭시 폴드에 대한 영상을 올렸기 때문인데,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폴드의 내구성을 자랑하기 위해서 20만 번 접었다 폈다 하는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가 그 영상을 분석을 좀 했습니다. 저는 그런 내구성이나 신뢰성 시험 테스트를 하고 불합격 테스트에 책임을 지는 부서에서 일을 했습니다. 작동 부품에 대한 신뢰성 시험에 대해서 예전부터 공부를 많이 했어요. 삼성전자에서 20만 번 접었다 폈다 하는 그 테스트만으로 사람들이 신뢰를 하면 안 된다. 왜냐하면 좀 더 실사용 조건에서 테스트를 해야 된다. 제조업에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똑같은 조건에서 횟수만 여러 번 해가지고 테스트하는 그 무빙 제품의 신뢰성 시험은 가장 기초적인 겁니다. 실제로 사용하는 조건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가혹해요. 충격에도 약할 수도 있고요, 먼지에도 약할 수도 있고요, 제품끼리 누적되는 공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. 설령 그 대기업에 다니는 똑똑하신 분들조차 예측할 수도 없을 만큼의 많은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1세대는 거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 내구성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. 삼성전자에서 20만 번 접었다 폈다 하는 그것만 믿고 이거 내구성 괜찮아요, 아 삼성전자 똑똑한 사람들이 했으니까 괜찮겠지 라는 거 믿고 이거 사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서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얘기한 게 뭐 무슨 뇌피셜 가지고 그러냐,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가지고 왜 그러나, 삼성전자가 니보다 훨씬 더 똑똑하다 라면서 엄청난 악플을 달으셨는데 한 하루쯤 지났나요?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죠. 해외에서 되게 영향력이 있는 테크 유튜버나 그런 분들에게 나눠둔 제품들에서 이상이 발생하기 시작했고 각종 언론에선 이거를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국내에 있는 유튜버들도 그 정보들을 이렇게 퍼다 나르고 있어요. 그 영상을 올렸을 때 몇몇 분들은 심지어 저보고 뭐 앱등이 얘기까지 하면서 삼성전자를 까면 좋냐 라고 얘기를 하면서 니보다 삼성전자가 훨씬 더 똑똑하다 라면서 악플을 막 다셨는데, 몇몇 분들은 그 보호 필름을 제거해서 그렇게 된 거다, 보호 필름 제거 안 했으면 괜찮을 거다, 보호 필름 제거하라고 말을 했는데도 그 필름을 제거한 유튜버나 그 사람들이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 진짜 그게 원인이라고 생각하세요? 그거는 고객 사용 조건이 뭔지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. 제가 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. 자동차에는 수많은 부품들이 있고 그 부품들 사이에서 진짜 사람이 여기에 손가락을 넣을 수 있을까? 라는 것까지 고려해가지고 사람이 손가락을 조금이라도 넣을 수 있는 구멍이나 틈이 있으면 그 부분에 공유를 만들어가지고 손이 안 베이도록 노력합니다. 자동차뿐만 아니라 제조업에서는 고객이 이렇게까지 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설계를 해야 되고 그걸로 제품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근데 보호 필름이 이렇게 위에다가 붙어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거 떼면 안 된다, 그거 떼면 고장난다, 그럼 그렇게 설계한 게 잘못이에요. 심지어 그렇게 설계를 했다고 하면 그 필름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이 보호 필름 떼면 안 된다라는 거를 확실히 알아볼 수 있도록, 누구나 알아볼 수 있도록 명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 언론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 보면 그거는 보호 필름만의 잘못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좋아요. 100번 양보해가지고 제조업에 한 번도 다녀온 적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봅시다. 그러면 보호 필름을 제거하지 않은 분들은 왜 문제가 일어나는 건데요? 보호 필름을 제거하지 않아도 안쪽에 있는 힌지가 노출되는 문제, 안에 이물 같은 게 넣었을 때 접었다 폈다 했을 때 생기는 문제, 벌써 몇 대 그렇게 풀리지도 않았는데 문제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뭘 말하고 싶은 거냐고요? 저는 삼성전자가 오히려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이미 나눠준 제품들은 실제로 돈을 주고 구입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그 사람들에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를 빨리 바로잡아가지고 얼른 그런 문제가 생긴 것 자체를 사과를 하고 빨리 문제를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게 먼저가 돼야 됩니다. 아니에요, 그거는 고객 잘못이에요 라고 막 얘기하지 말고 고객 잘못이든 어쨌든 고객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감안해서 설계를 하지 않은 거 어떤 거라도 사과를 해서 모든 걸 다 받아들이고 문제를 개선해서 조금 완벽한 제품을 만들고 사후지원 확실히 해주고 이러면은 오히려 삼성전자한테는 이게 잘 됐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아마 <laughs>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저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저만 엔지니어 아니잖아요. 거기 있는 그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이미 대책을 마련했을 겁니다. 저는 이게 걱정되는 게 뭐냐면 그런 대책을 마련했으면 어느 정도 적용하려면은 조치 기간이 필요한데 그 기간과 상관없이 원래 있었던 일정 그대로 출시하려고 하는 거, 이거 되게 위험한 생각이라고 듭니다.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 더 큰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하려고요? 뭐 브랜드 이름은 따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예전에 어떤 제약회사에서는 그 제약회사 잘못이 아닌데 문제가 생기자 바로 잘못했습니다 사과를 하고 리콜에 들어가고 보상을 다 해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그 제약회사 잘못이 아니라는 게 밝혀지고 나서 그 제약회사의 위상이 훨씬 더 올라갔던 그런 이력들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번 삼성전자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좀 안 좋은 소리를 지금 듣고 있는데 삼성전자 내부에서 더 현명한 결정을 해서 출시 시점을 좀 늦추더라도 훨씬 더 완성도 있는 제품을 내놓았으면 좋겠습니다. Techmong 삼성전자가 그렇게 싫냐, 삼성전자 디스하니까 좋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한테 그런 리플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아, 삼성전자는 이 Techmong한테 상 줘야 된다. 심지어 삼성전자 빠돌이라고 삼엽충 소리까지 들으면서도 삼성전자 갤럭시탭 S4나 이런 영상들 많이 올렸거든요. 맞는 건 맞는 거고 아닌 건 아닌 겁니다. 특히 숫자를 가지고 놀거나 신뢰성, 공학을 공부한 사람이라면, 엔지니어라면 그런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을 한 줄로 딱 정리할게요. 그렇게 해야지 오히려 오해가 없을 것 같으니까요. 삼성전자 힘내세요.